짜증날 땐 짜장면, 우울할 때 울면, 복잡할 땐 볶음밥, 탕탕탕 탕수육. 그거 알아?
몰라.
울고 빠져.
젓가락 줄까?
어. 응?
안 돼. 준찬이 그거 좋아하지, 볶음김치.
우리 진찬이 먹는 거 보면 진짜
어, 입맛 돌아, 먹고 싶어. <gasps> 어.
하늘을 날개 먹자 하늘 날개.
그래도 좀 이제 천천히 먹는 걸 알아가지고, 옳지. 천천히 먹어. 맛있어? 너무 귀여워. 날씬해 보이게 이렇게 고개를 좀 이렇게 당겨. 괜찮아. 어떻게 하라고 했어? 혀 붙였어?
아니, 안 붙였는데?
안 붙였어? 붙여봐. 당황하지 말고.
물 먹으면서 붙였는데.
그래. 너무 귀여워.
아이고.
이런 게 좋다니까.
어, 저 입 좀 봐. 이제 그만 먹어. 엄마 먹게. 너네 집에서 간식 먹고 왔잖아. 침 꿀깍꿀깍 넘어간다. 저 어린이집에서 간식 뭐 먹었어?
음, 감.
감? 연시 그거? 말랑이는 거?
응.
뭐 저러?
감이랑
응.
세 개야.
세 개나 먹었어?
음, 감이랑
응.
음, 뭐였더라? 음, 유부초밥이랑 아침 거는 뭐였더라?
응. 세 번 먹었어? 그럼 밥 안 먹어도 되겠네.
먹을 거야. 한 입만.
불러주세요. 할 수 있겠네. 맛있어?
네.
우리 준찬이는 밥을 좋아해요. 밥. 자, 너 고기.
쟤 먹는 거 보면은 진짜 우리 돈 많이 벌어야 돼.
입맛 도는데 준찬 어떡하지? 침이 막 나오는데 엄마. 나 주면 안 되냐 한 입만?
응.
줄 거야?
네.
아들은 또 그런 욕심은 없어 또.
진짜.
밥?
아니야, 너 먹어.
자, 안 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엄마, 엄마 밥 먹었어.
도전! 한 입만!
보자.
한 입만.
아, 진짜 귀여워. 아우, 진짜 잘 먹는다 이거 누구 시킨지 진짜.
자, 맛 표현을 해줘.
바, 바삭바삭 소리도 나 이거 뭐야?
어때?
침샘 폭발이야 지금.
맛있어.
맛있어?
무슨 맛이야?
김치 많이, 김치 맛이 제일 많이 퍼져.
그래?
아니 그렇게 야, 밥을 많이 왜 이렇게 많이 먹는 거 같아?
천천히 먹으니까.
천천히 먹으니까 아 천천히 먹어야 돼 밥은 춘찬아.
음, 한 숟가락씩 먹고 있으니까. 음, 지금 골고루 꼭꼭 씹어서 천천히 먹으니까.
한 번 먹을 때마다 10번씩 아니 30번씩 씹어.
너무했다. 야무지게도 먹는다, 진짜.
아후.
그 저기 맛있는 녀석들 삼촌들이 널 탐내할 것 같은데.
음.
응? 삼촌들 갈비 먹으러 갈 때 준채 따라갔다 와. <laughs> 컸는데 장가 가서 엄마 밥 먹고 싶으면 어떡할 거야?
몰라.
몰라? 엄마 집 안 올 거야?
뭐,
와야지. 그리고 마누라도 데리고 올 거야?
아니?
여자친구도?
아, 뭐야.
다 같이 데리고 와서 엄마 밥해?
내 친구가 엄마 밥 맛없다 그러면 어떡할 거야?
여자친구 없다고!
장가 안 갈 거야?
어.
왜?
왜? 장가 가.
나 결혼도 안 할 거야.
결혼 왜 안 해?
왜 왜? 아 아니 아니 절대 그러면 안 돼.
남친이랑 같이 산다고.
삼촌이랑 같이 살 거야? 어디 가서?
어,
내가 빌딩 사서 그냥.
빌딩 사서.
응.
좋겠다, 우리 삼촌은.
그래도 준찬아 절대 혼자 살면 안 돼.
어.
아, 엄마, 뭐 사, 엄마도 사줘야 되잖아. 엄마도 사줘. 엄마 뭐 사주기로 했어?
한우 투뿔.
하나 투뿔로 사가고. 왜?
아빠는?
아빠는 스테이크 사줄게.
아빠 고기 못 먹는데?
아. 그리고 샐러드.
응. 그, 무슨 샐러드?
어, 음, 어, 곤드레밥?
좋아해. 곤드레밥.
아빠 곤드레밥 좋아해.
곤드레밥이나 먹으슈. 난 한우 투뿔이나 먹을 테니까.
좋겠다. 대신에 우리 준찬이가 아빠 좋은 거 사준 거였어. 밥은 맛있는 거 못 사줘도 밥 좀 좋은 거 사준 거였어. 그치?
찰밥 줄게.
찰밥?
아니,
차? 차 뭐 사줄 건데? 차 나 사준다 그랬는데?
찰.
찰밥?
찰밥. 찰밥 준다고 찰밥.
찰밥에다가 비빈다고.
곤드레밥을 찰밥에다 비벼준다고.
너무 귀여워.
맛있는 녀석 삼촌한테 이거 영상을 보내야 되겠어.
영상을 보내야 되겠어. 갈비집 갈 때 꼭 초대해주세요, 우리 아들. <laughs> 갈비 2인분은 먹을 수 있을까? 4인분? 3인분? 4인, 5인분?
아니야.
응, 3인분? 공깃밥은? 두 개?
열두, 열두 그릇.
다섯 개?
준찬이가 엄마가 그 칼에 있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자동차 디자이너가 된다고 그랬어.
음.
그러면은 치과는 어떻게 돼? 치과 의사는 어떻게 되는 거야?
치과는 파리, 어, 그거.
응.
치과는 자동차 디자이너랑 같이 할게.
그래, 치과를 먼저 하고 자동차 디자이너를 부업으로 해.
응.
알겠지?
어.
너무 많은데?
와, 완박?
어...
어, 너무 귀여워. 준찬이는 과자 이런 거보다 밥이 좋지.
괜찮아. 파이팅!
유유히 퇴장하시니.